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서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예수님이 이제 안식일의 주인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그 많은 바리새인들 그리고 또 이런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제 공격의 대상이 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안식일을 범했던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신성모독이라는 어떤 그 뭐랄까요, 그 하나님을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일이 되었다라고 그들은 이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안식일에 관한 이제 논쟁이 이제 비로소 이제 시작이 되고, 사실은 오늘 이제 본문의 육 절 말씀에서도 보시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나아가서 이제 지도자들과 함께 의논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면 어, 누구를 어떻게 하자? 예수를 죽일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라는 의논이 사실은 나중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 아주 초기부터 어, 이러한 그 일들이 시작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예수님이 어, 지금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어, 또 이 사역을 감당하시는 것이 그 당시 엄청난 충격적인 일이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와, 뭐 질병이 낫는다, 뭐, 뭐 귀신이 쫓아간다, 뭐 정말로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이 정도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죽여야 될 정도로 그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를 주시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를 주시하고 예수를 어떻게 하면 어, 이렇게 이, 이 그 뭐랄까요? 자신들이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살아왔던 이 질서를 깨트리고 있는 존재로서의 예수를 예, 없앨 수 있을까를 지금 의논할 정도로 굉장히 예, 뭐랄까요? 예수님은 당대 당시대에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이 그 안식일의 논쟁을 이제 그 밀밭 사이를 지나가면서 밀을 먹었던 제자들 때문에 이제 안식일에 분명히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도 아시죠, 지금? 예, 그러니까 이 논쟁이 지금 논쟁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게 생명이 오고 가는 문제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주님이 아시면서 그 안식일에, 그 안식일에 어, 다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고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다시 회당에 들어가세요. 그러면 여러분 왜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 들어가셨을까? 이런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들 어, 그렇잖아요. 그 죄송합니다. 새벽 아침부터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합니까? 예, 더러워서 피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쯤 되면은 사람들이 몰려있고 논쟁거리가 될 수 있고 자신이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 정도는 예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시죠? 그럼 아시면 그냥, 그냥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게 낫습니까? 피하는 게 낫습니까? 그냥 피하는 게 상책이잖아요. 괜히 싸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것도 언제? 안식일이잖아요. 굳이 안식일에 들어가서 이걸 또 싸우고 막 또 문제를 일으킬 이유는 사실은 그렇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있다는 걸 아시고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고발하려 하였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다시금 이게 뭐랄까요? 책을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 이제 안식일에 그 어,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를 주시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지금 어떤 그 회당 안에다가 누구를 집어넣는 겁니까? 일부러. 예, 손 마른 한 사람을 예, 너 여기 좀 앉아 있어. 그래갖고 이제 앉아 있게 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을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를 보자는 거죠. 함정이죠, 지금 완전히. 딱 함정을 파놓고 예수님이라면 고치실까요? 안 고치실까요? 고친다는 걸 자기들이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안 고치면 여기에서 또 안 고치는 대로 문제를 제, 제기할 거고, 고치면 고치는 대로 문제를 제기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함정을 이제 딱 파놓은 거예요. 딱 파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고발하려 할 것을 알고 이제 아, 고발하려고 이런 이제 일들을 이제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이 꾸며놓은 겁니다. 그러면 피하는 게 상책일 텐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다시 그쪽으로 걸어 들어가시는 거예요. 거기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왜 여러분들 들어가셨을까요? 몰라서 들어가셨을까요? 아셨을까요? 이 일이 어떻게 전개되실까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다 알아요. 만약에 이 일이 안식일에 이 사람을 고치게 되면 예수님을 죽일 논의까지 가게 될 것이라는 걸 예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알아요. 알아요. 모르는 거 아닙니다. 이게 모르는 거 아닌데 예수님이 그곳으로 다시 걸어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가서 이제 보니까 손 마른 사람이 있고 예수님이 손 마른 사람을 고쳐 주십니다. 예, 고쳐 주셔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원하는 대로 일어난 거죠, 그죠?
사실은 다 원하는 대로 일어난 거죠. 고발하려고 했는데 고발거리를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줬습니다. 아, 그리고 예수님도 원하는 대로 하셨죠? 누구를 고쳐주셨습니까? 네, 그래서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또 손 마른 자도 고침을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이상하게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다 됐어요. 그죠? 놀랍죠? 그죠? 그 예수님이 그곳에 들어가셔서 모든 사람들이 다 원하는 대로 됐는데 이게 지금 문제 뭐냐면 사실은 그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예수님이 죽일 논의가 시작되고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좋지 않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예수님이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 그 일들을 진행하셨다는 거예요. 딱 들어가자마자 예수님 뭐라고 뭘 하십니까? 딱 이 상황을 아셨던 예수님이 손 마른 자를 향해서 일어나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를 어, 고쳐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얘기하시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얘기하니까 아무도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맞는 말이죠, 그죠? 예, 안식일에 죽어야 됩니까? 죽지, 죽지 말아야 됩니까? 죽여야 됩니까? 죽이지 말아야 됩니까? 살려야 됩니까? 죽여야 됩니까? 뭐 명확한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그들의 완악함을 보시고 탄식하시고, 그러니까 노하심으로 둘러보시고, 그죠? 노하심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의 눈빛에선 불이 나는 거죠, 지금. 예수님 눈빛 마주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지금 노하심을 발한 거예요, 예수님이. 굉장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그들을 고쳐주셨어요. 이제 사실은 이제 안식일의 규례에 관해서 지금 아직까지도 이 사람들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지킨다고 생각했던 거죠. 이 날은 어떤 날이 되어야 됩니까? 누구의 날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날이고, 그 날을 만드신 이유는 뭐냐면 모든 날들의 모든 시간들의 주권자가 누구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니 그 생, 그 모든 시간들과 날들은 다 하나님의 그 역사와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깃들인 날이라는 거죠. 이게 이제 날들의 개념이고 안식일의 개념인 겁니다. 그런데 이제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에게 안식일의 규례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을 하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모든 일들을 그 다 아시면서 당당하게 어디로 걸어 들어가셨습니까? 회당으로 걸어 들어가시고, 사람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분명하게 문제를 제기할 거를 알고 또 심지어는 자기를 죽이게 되는 일들이 논의가 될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예수님이 뭘 하셨습니까?
이 일을 진행하셨죠. 그리고 사람을 고치십니까? 안 고치십니까? 고치셔요. 그리고 명확하게 얘기하시죠. 안식일은 선을 행하는 날이다. 그죠? 안식일은 생명이 있는 날이다. 그럼 선과 생명이라는 단어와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누구에게 해당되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해당하는 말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모든 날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져야 되는 날이다라는 걸 주님이 빵 선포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왜 이렇게 당당하실까요, 예수님이? 여러분 왜 이렇게 당당하실까요? 알잖아요, 그죠? 이게 들어가면 이제 문제가 생길 걸 알고 생명의 위협이 당할 거라는 걸 분명히 아시면서도 예수님이 이 안식일에 회당에 딱 들어가셔서 정확한 진리를 딱 선포하신단 말이에요. 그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여러분들 그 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 죽이려는 사람들의 이 논쟁거리들과 이런 여러 가지 시도들보다 예수님이 당당하실 수 있었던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 자신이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리이고 내가 길이고 내가 생명이라는 걸 아는데 여러분들 뭐가 우리가 꿀릴 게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죠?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 당당할 수 있죠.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뭐, 뭐 어떻게 될까요? 뭔가 이렇게 꿀릴 수도 있고, 아, 이거 내가 잘못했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지금 당당하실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 자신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러분 아무리 그 뭐 바리새인이고 누군가 간에 예수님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예수님이 당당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이유는 주님이 길이시니까 그런 겁니다. 주님이 진리시니까. 주님이 생명이시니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그들의 이 고발거리들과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이 논쟁거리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이 사건 속에서 예수님이 당당하실 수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거예요. 예수님이시니까 당당한 겁니다. 예수님이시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걸 만약에 우리가 이제 우리의 삶으로 적용해 본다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모든 순간에 당당할 수 있는 이유가 없다면 혹은 있다면 그거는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이유의 근거는 내 삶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가. 그러면 여러분 당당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가시면 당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따라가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꿀리지 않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 예수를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은혜를 의지하지 못하고 나갈 때는 여러분들 우리가 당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늘 언제나 걱정과 근심과 불안에 휩싸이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걱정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걱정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불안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문제가 우리의 삶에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문제가 우리의 삶을 주장하지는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일이 왜 우리에게 가능하냐? 문제와 두려움과 우리의 모든 불안함들 위에 계신 분이 계시다는 거죠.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분이 계시는 거죠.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이 계신 거죠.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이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위에 계신 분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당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두려움이 있어도 당당할 수 있는 것이고, 문제가 있어도 당당할 수 있는 것이고, 염려거리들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우리는 거기에 매몰되지는 않는 겁니다. 휩싸이지는 않는 거죠. 거기에 우리가 파묻히지는 않는 거죠. 왜냐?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니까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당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당하게 걸어가셔야 돼요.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 그 정도도 아니십니까? 나에게 은혜가 되시는 그 주님이 나를 여러분들 고개 숙이게 만드시는 분은 아니실 거 아니에요. 고개 숙이지 마시고요. 문제 속에서도 당당하게 고개를 드십시오. 문제가 있는 거 알, 알아도 걸어 들어가십시오. 왜? 누가 함께 계십니까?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마지막으로 한 병, 하나만 더 생각을 해보죠. 손 마른 자가 있었어요. 그죠? 손 마른 사람, 여기에 지금 갑자기 불러갔겠, 불려갔겠죠. 그죠? 아니, 불려갈 수도 있을 것이고, 어쨌든 거기에 있었을 수도 있을 것이고, 그죠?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거는 누구, 누구들이 이제 이 일들을 다 지금 한 겁니까? 이게 지금 꾸민 겁니까? 바리새인들이 다 꾸몄다는 걸 누가 알아요, 지금. 손 마른 사람도 압니까, 모릅니까? 에이, 여러분 이 정도는 알죠. 바보는 아니면. 내가 지금 여기에 지금 이상하게 문제 속에 지금 끼어들었다는 걸 지금 누구도 직감하고 있을까요, 지금? 손 마른 사람도 직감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게 예수님이 지금 안식일에 대한 논쟁거리가 지금 벌써 이미 사회적 이슈가 되어지고, 여러분 이건 누구 몇몇 사람들만 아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예수님이 안식일에 논쟁거리를 만들었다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고, 손 마른 사람도 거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아, 이거 솔직히 말해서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이런 말씀해서 재수없이 걸린 거예요, 이 사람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괜히 이게 어떻게다가 걸려가지고 지금 누구, 누가 지금 그 논쟁 속에 들어온 겁니까? 문제 속에 손 마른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지금 문제가 거리가 된 거예요, 지금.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손 마른 사람이 만약에 손 마르지 않았다면 이 논쟁거리에 들어왔을까요? 안 들어왔을까요? 안 들어왔겠죠? 여러분, 문제거리는 논쟁거리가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공격거리가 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문제들과 우리의 두려워하는 이 마음들과 우리의 이 뭐랄까요? 이 염려거리들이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문제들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사탄의 공격거리가 되기도 하고 우리를 시험하는 도구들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여기서 잘 선택해야 돼요. 그죠? 자칫 잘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금? 내가 나, 낫는 거는 고사하고 지금 누구에게 찍히게 생겼어요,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지도자들한테 잘못하면 안식일에 자기가 거기 있어서 지금 낫는 것도 문제인 거예요. 그죠? 아니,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나도 큰 문제예요. 왜 문제예요, 지금? 지금 안식일에 고치느냐 안 고치느냐 이거 가지고 지금 두 눈을 부릅뜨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laughs> 설령 낫는다 하더라도 찍혀서 어떻게 살아요? 아, 사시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아, 이, 이 사회가 어떤 사회인데 지금? 수많은 사람들의 눈이 지켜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집중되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이게 지금 손이 말라서 펼 수가 없는 사람인데 손이 낫는다고 치더라도 나아서 기쁘겠습니까? 아니면 그 다음부터 찍혀서 평생을 여러분들 살아야 되는 이거, 와, 이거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나아야 될까요? 안 나아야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나아야 될까요? 안 나아야 될까요? 그것이 문제로다. 그죠? 사느냐 죽느냐. 문제인 거예요. 이 사람도 지금 큰 문제인 거예요. 낫는다고 해서 편하게 낫는 것도 아니고 안 낫는 것도 이상한 거고, 그죠? 기회가 왔는데 안 낫는 것도 문제고 낫기는 나아야 되는데 낫는 것도 이상한 거고 안 낫는 것도 이상한 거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이 사람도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딜레마가 우리의 삶의 딜레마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낫는 게 나아요? 안 낫는 게 나아요? 자, 문제가 없는 게 좋습니까? 문제가 있는 게 좋습니까? 염려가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아, 근데 왜 이렇게 염려하시고 살아가세요? 그죠? 염려가 없는 게 좋은데 염려는 하고 살아가야 되고, 그죠? 염려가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고 또, 그죠? 어떤 분이 그랬다 하잖아요. 염려라도 하게 해달라고. 네. 염려라도 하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사람의 문제가 사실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예. 뭐 이, 이 모습 딱 말랐다는 이 말, 손이 말랐다는 이 표현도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딱 그냥 거기에 고정되어 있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문제 속에 들어와 있는데 문제가 낫는 것도 어렵고 안 낫는 것도 어렵고. 자, 근데 놀랍죠. 이 사람이 이 상황을 알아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어쩌면은 안, 안 낫고 그냥 살아가는 게 훨씬 더 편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죠? 차라리 손 마르는 게 낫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그 눈총을 받으면서 에, 죽일 논의를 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한 편을 먹는다, 한 편, 편을 먹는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선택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을 향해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이 수많은 상황 속에 지금 있는 예수님이, 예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이 사람의 상황도 아시고 여러 상황도 다 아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을 딱 하십니다. 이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둘러보시면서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딱 얘기를 해요. 내 손을 내밀라. 오 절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이 손을 내밀었어요. 손 마른 자가 손을 내밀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한 일일까요? 손을 내밀라. 내밀 수 있는 손이 아니죠. 근데 내밀게 되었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이미 마음속에 누구의 말을 들어야겠다, 예수의 말을 따라야겠다는 그 결단이 이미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손이 마른데 손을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손을 내밀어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그럼, 그러면 손이 마른 게 아니잖아요, 그죠? 손을 내밀었을 때 이미 그 마음속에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야겠다는 결단을 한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고 고소를 하려고 하고 죽일 논의를 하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지금 문제 가운데 애매하게 껴있다는 것도 알고 내가 지금 이거를 피해야 하는 것이 사실은 정상이라는 걸 살려면, 살아가려면, 세상 속에 살아가려면 내가 이걸 그냥 피해가는 게 훨씬 더 편한 거 알지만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겁니까? 난 예수의 말을 따라야겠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주님이 길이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어떻게 선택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손 마른 자의 모습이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손 내밀으셔야 됩니다. 설령 우리의 삶이 수많은 사람들의 눈총을 받고 많은 우리가 비난을 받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당당하게 선택하셔야 돼요.
뒤로 물러가지 마셔야 됩니다. 진리를 선택하시고 길을 선택하시고 생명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비로소 그때 우리의 마른 것들이 펴지기 시작하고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손 마른 걸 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 이 손을 내밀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삶의 상황 속에서 난 손을 내밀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수많은 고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당당하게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십시오. 당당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주님이 길이시니까 주님 길 따라가야지. 주님을 붙들어야지. 주님의 말씀 따라가야지. 이 한 가지의 생각으로 우리의 삶을 지금 얽매이고 있는 수많은 걱정과 근심과 불안과 초조 속에서 당당하게 우리의 손을 주님께 내미셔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삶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믿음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